어? 뺏지 못할 거면 다리를 뻗지도 말라. 잠깐만, 왜 이렇게 패스를 잘해? 아, 제발. 후, 이걸 차네. 나름 뒤에 주고 했을 것 같은데. 뒷발에 걸린다고? 아, 왜 이래 패스 오늘. 됐다. 아! 뭐야! 심지어 골킥이야? 난 절대 안 질 것 같아 이거. 절대 안 져, 절대. 최순호 침투가 좋은지 앙리 침투가 좋은지 너가 딱 봐. 아, 이 미친 자식. 오스마르? 인정. 아, 먹혔다 라고 할 뻔. 뭔가 한국이면 저 사이로 샜을 것 같았어. 어? 빅맨! 자동으로 빅맨 나갈 때가 참 제일 당황스럽지. 절대 안 져, 절대. 뭐해? 어? 그렇지. 재춘이, 재춘이.
맨 아래? 접고 예측당했고 전방 압박. 와, 이걸 과감하게 앞으로 주는 판단. 커서 안 잡히는 미친 피파. 아, 오케이. 내가 패스를 줬는데 커서가 안 잡혀버려. 열렸어. 볼롤. 어이! 나이스. 지랄 한해 등장. 지랄 한해 등장. 왜 지랄이야? 이거? 가운데? 빵! 나가! 아니, 시계 담가놓고선 왜 지랄하네야. <gasps> 들어간 줄 알았어. 와, 지렸다. 방금 아웃프론트 때문에 살짝 개쫄았거든요? 아니, 어디다 주는 거야? 가운데? 헤이! 야, 이건 반칙을 안 줘? 아이씨. 이게 맞아? 심판 한국인이다. 아니, 그만 좀 때려! 어디 줄 건데? 키컨 했는데? 팔로세비치가 누군데 그래서? 둘둘 하나 하나로 바꾸길 잘했죠? 까비!
아, 디디 씹혔어. 전방 압박. 사이드 준다. 에헤이, 더러워집니다. 더러워져요. 어디 줘? 에헤이. 길막 살짝 해줘. 좋았다. 한 골 더 넣어서 3골 차에 3연승. <gasps> 아! 오우씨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아직 안 봤어. 아, 너무 깔끔했어. 아니, 이게 여자친구가 징그럽고 잔인한 걸 못 봐서 내가 영화를 친구들이랑 아예 안 보는데, 그래서 지금 같이 볼 멤버를 구해야 돼. 가운데 주고. 맨 아래. 한 번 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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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? 헤이! <laughs> 화가 많아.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? 여기. 까비. 나도 해버려. Hi. Hi, hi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접어버려. 까비. <laughs> 난 매너가 없는 친구들한테는 나도 비매너거든. 그 왜 눈에는 눈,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듯이. 오케이. 노카드. 좋았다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야 자식아. 찰 것 같은데? 키컨? 귀여워, 귀여워. 태클 더 열심히 해봐. 다 피해줄게. 플립플랩. 한 번 더 해버려. <laughs> 어디? 이씨? 오케이. 나이스. 좋았다.
MV 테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야? 어? 테리 형이 이 시간에 웬일이에요? 흘려버려. <laughs> 피해버려. 응? ESC 하기 전에 끝내버릴 거야. 시간 끌지 못해. 한 골 더 넣어야지. 한 골 더 넣어야지. 한 골 더 넣어야지. 까비. 어디서 비매너를 하고 있어, 이 팍씨.